안녕하세요. 요정푸드에서 엄마손 수제 돼지갈비를 주문했습니다. 요번에 온 돼지갈비 통은 이 뚜껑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바로 열을 수 있고 이렇게 맛있어 보이죠? 아직 살얼음이 있거든요. 녹여가지고 이걸 볶아서 이제 먹어야 되는데, 요거는 우리 친구한테 앞집에 사는 친구가 저한테 잘해서 맛있게 먹어보라고 또 주문했습니다. 이렇게 향기가 뚜껑을 여는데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. 저도 아직 아침 식사를 아직 안 했는데 맛있게 먹으라고 줘야 되겠습니다. 사장님, 이렇게 돼지갈비, 수제 돼지갈비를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가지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집에서 힘들게만 했었는데 이렇게 오장에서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사 먹게 돼서 괜찮아요. 대박 나십시오.